제육십사 장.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어, 오늘 본문은 이사야 선지자의 기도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어, 기도를 하고 있죠. 일 절에 보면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시고 강림하시고, 삼 절에도 주께서 강림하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에 홍해를 가르시고 또 시내산에 불로 구름으로 그렇게 강림하셨던 것처럼 지금 강림해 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왜 하나님의 강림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강림하셔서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이 절 중반부에 보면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의 앞에 떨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죠. 이사야는 주의 원수들, 그러니까 즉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이 바벨론과 같은 그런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듣고 덜덜덜 떨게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가끔 세상에서 야, 하나님이 어딨냐 라면서 하나님을 조롱하고 또 우리의 신앙을 무시하고 교회를 조롱하는 사람들을 볼 때가 있죠. 근데 그 사람들이 또 너무 강해. 마치 바벨론처럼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좀 나타내 주십시오. 그 답답한 마음을 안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이사야가 지금 그런 겁니다. 하나님, 제발 원하건대 강림하셔서 저 하나님을 조롱하고 우리의 신앙을 무시하는 저 바벨론, 저 악인들, 저 악인들이 그 출애굽 시대에 여리고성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듣고 덜덜덜 떨었던 것처럼 저 바벨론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이름을 듣고 좀 벌벌벌 떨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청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기도는 이사야 선지자만 해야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이 죄악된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강림을 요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정의를 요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구원을 요구하는 이런 기도는 이 죄악된 세상에 살아가면서 상처받고 배신당하고 아픔을 겪는 오늘 이 땅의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해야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이 기도는요, 주님 지금 내가 너무 힘드니까 나 좀 건져주세요. 그 의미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 의미도 있죠.
그러나 오늘 이사야의 이 기도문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진 것을 가슴 아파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바로 세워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강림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강림을 간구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는 있는데, 근데 막상 그 이스라엘의 죄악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강림하실까 답답한 거예요. 하나님의 강림이 정말 간절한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참 정말 필요한데, 근데 자신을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니까 야, 이 답답할 답이 없는 겁니다. 오 절에 보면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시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여 싸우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음, 이사야 선지자는 이 이스라엘의 죄악을 만성화된 그런 고질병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사야서의 탄식입니다. 이건 탄식. 칠 절에서도 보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사야는 하나님의 강림을 사모하지만 하나님이 강림하시기에는 자신들의 상태가 구원을 받기에는 너무 최악이구나. 그래서 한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 신세를 한탄하는 것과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회개는 아주 다른 것입니다. 팔 절부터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강림을 구하는 기도를 막 그렇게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가슴 아파하다가 이제 마지막 결론을 어떻게 어, 기도의, 기도의 물줄기가 어떻게 흐르느냐 하면 이 회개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사야가 했던 이 탄식과 회개는 절망으로 끝나지 않고 새로운 그런 출발점이 됩니다. 항상 그래요. 회개 기도까지 흘러가야, 기도의 물줄기가 흘러가야 그 새로운 은혜의 출발점이 바로 거기입니다. 바로 거기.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그죠? 붙잡는 그런 기도가 회개의 기도와 이렇게 접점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사야 선지자는 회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이제 호소를 합니다. 구 절에 보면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제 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니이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사야 선지자의 이 기도는 하나님이 참 응답하실 만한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 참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강청기도라는 그런 말을 사용하는데요. 강청기도, 하나님께 뭔가를 간구하는 그런 기도를 강청기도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이런 강청기도가 어떤 마음의 상태와 어떤 태도로 간구해야 하는지를 오늘 이사야는 잘 보여주고 있죠. 이사야의 강청기도는 회개기도와 다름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이것 좀 해, 도와주세요, 이것 좀 해주세요, 이 강청기도 아닙니까? 이 강청기도와 회개기도가 다름없다라는 거예요. 마치 동전의 앞면이 강청기도라면 동전의 뒷면은 회개기도와 같은 것이죠. 이런 기도가 하나님이 응답하실 법한 그런 기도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면서 겸손하게 강청하는 그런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그런 기도 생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